역할로 돌아왔습니다. 미스터리 서스펜스로 돌아온 이보영 씨의 대체 불가한 존재감 여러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랜만에 이보영 씨가 또 미스터리 서스펜스로 돌아오셨습니다. 장르물로 돌아온 소감 어떠신가요?
어, 저는 솔직히 리액션을 굉장히 받는 입장으로 계속 쭉 연기를 했어야 됐었어요.
네.
제 주변의 상황들이 터지면서. 근데 음, 아, 재밌었어요.
아, 그 상황 자체에 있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으셨다.
좀 답답한 느낌도 있었어요. 제가 뭔가 이렇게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것보다 주변에 터지면서 저는 어, 뭐야, 여기서 이 뭐야 이러면서 계속 뒤통수를 맞는 역할이니까 솔직히 찍으면서 저 스스로 답답함도 되게 많이 느꼈는데 그냥 이런 연기도 그냥 해보는 게 굉장히 시-, 신선? 신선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, 그리고 저도 혹시 이렇게 솔직히 말해서 이 대본을 선택한 이유가 이 반전과 반전의 뒤통, 이게 자꾸 일어나는 일들이 뒤가 궁금해서 선택을 했거든요. 그래서 대본 끝까지 궁금해하면서 재밌게 찍었어요.
아니, 장르퀸도 지금 벌써 아직 몰입이 돼 있는 것 같은, 지금도 지금 그 현장에 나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, 대본 처음 보셨을 때 어땠는지 이보영 씨부터 좀 답변 부탁드릴게요.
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계속 당하는 역할이라서 제 캐릭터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하면서, 솔직히 저는 약간 항상 드라마를 선택할 때 서사가 쌓여서 나중에 이렇게 터지는 역할들을 좋아하거든요. 근데 그런 서사가 제가 쌓는 게 없이 주변에서 계속 터지고 있으니까 어, 이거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했는데 일 부 엔딩에 아, 이 부 제, 이 부가 뭐지? 이 부를 본 다음에 아, 삼 부가 뭐지? <laughs> 그리고 삼 부를 본 다음에 사 부를 보지? 했고 그냥 다음 회가 너무 궁금했어요. 그러다가 육 부까지 보고 더 주시면 안 돼요? 라고 말을 했더니 결정을 하셔야 된다고 <laughs> 그래서 솔직히 뒤가 궁금해서 <laughs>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.
아니, 사실 이렇게 장, 그러니까 작품을 참 많이 하셨는데도 보면 볼수록 계속 다음이 궁금해지는 그런 대본 만나기 쉽지 않거든요.
네. 네, 다음 맞아요.
네.
그래서 정말 다음 내용이 다들 그래서 선택하지 않았나요? <laughs>
네.
이번 작품에서 어떤 포인트에 집중해서 연기를 하셨는지 이보영 씨부터 좀 여쭤볼게요.
저는 솔직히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약간 주변의 상황이 자꾸 빵빵빵빵빵빵 터지면서 제가 이제 너무 놀래고 그 리액션을 받는 신이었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비우고 받는 역, 받는 걸 많이 하려고 했었어요. 그냥, 그냥 이 터졌을 때 그냥 제가 비운 상태에서 이 놀람들, 그리고 내가 몰랐던 사실들을 하나씩 알았을 때. 그래서 약간은 제가 이제 중반부터 너무 답답했던 게 제가 뭔가를 만들고 캐릭터를 창조하는 것보다 뭔가 이렇게 예, 능동적인 것보다는 약간 받는 역할을 했는데 요번에 조금 많이 비우려고 연습, 비우려고 많이 했었어요.
세상에서 가장 어렵, 어렵다는 게 그 비운다는 것인데, 와, 우리 또 이보영 씨가 이번에 또 새로운 또 도전으로 비움에 더 한번 한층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.
쉽지 않더라고요.
좋습니다.
자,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는 하이드 이보영 씨입니다. 네.
그이가 진짜로 원했던 게 뭔지 제가 알아낼 겁니다.